여기 어디라고?
뭐지? 인천 종합어시장.
인천 종합어시장에 왔습니다.
인천은
장기 주차한 차들 좀 있는 것 같아.
그래?
밑에 처박혀 있는 차들 있어. 특이하군.
렌트?
여기가 임시 주차장이고
주차장에서 나오면 커피라인을 지나서 가자. 좌우 이렇게 쭉 이어지니 끝일 수도 있어.
사이사이.
한 바가지 얼마예요? 10,000원이요? 요렇게 10,000원이에요.
괜찮네. 이거 간장이나 고추장에 비벼가지고
젓, 꼴뚜기, 갈치젓. 갈치젓 되게 크다.
온갖 게 다 젓갈로 한다, 그치?
서고? 서고는 처음 들어보는데?
항상거 있어.
아까 그 꼴뚜기. 명태포가 이렇게 돼 있어.
찢어가지고.
가리비도 있어.
가리비 젓갈 영희 좋아하잖아.
이거 맛있겠다. 오씨야. 뭔지 모르겠지만.
너무 많다.
와, 낙지젓.
그러니까 와, 좋아 보인다.
낙지젓이 대박이다, 그치? 아, 오징어젓 맛있겠다.
드셔보실래요?
쫀득.
이것도 드셔보세요. 이거 낙지죠.
맛있겠지 뭐.
탱탱해가지고.
오, 탱탱하다. 오징어가 더 탱탱한데 양념은 이게 더 맛있네.
씨앗 젓갈은요,
무슨 씨앗이에요?
청어알에 견과류가 들어가고 오징어 낙지 다짐이 들어가요.
아, 청어 아래
아, 여러 개 섞어가지고 씨앗하고.
네네네. 맛을 봐보세요.
오빠 먹어볼래?
청어알이 톡톡 씹혀갖고요.
아, 오, 맛있어.
맛있어?
왜냐 알이 씹히네?
네, 톡톡 씹혀요.
알이 씹혀. 한번 먹어볼래? 먹어봐봐, 이거는.
먹어봐.
드셔보세요.
살짝만 이 뒤에 요 아까우니까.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맛있지?
이거 맛있다.
네, 톡톡 씹혀요.
오징어도 씹히고 씹혀.
얘는 어떻게, 그러니까 알이, 얘는 어떻게 팔아요?
네.
가격
요거는 한 근에 10,000원이에요.
10,000원이에요? 사갈까?
15,000원 사갔다.
그니까. 네, 괜찮을 것 같은데.
김에만 싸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네, 맞아요.
냉장 보관하면 얼만큼 보관?
보름 이렇게 해도 되는데, 장기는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색깔이니까. 아, 좀 그렇죠. 보름을 다 먹을 수 있겠네. 10,000원치만 주실래요?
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
어. 그러니까 이게 다양하다, 맛이.
안 심심하고. 응.
네.
참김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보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알 씹히는 게 좋지.
어, 좋다.
어, 맞아.
식감이 좋아. 그리고 다른 견과류 있으면 덜 짜게 느껴져.
덜 짜지.
응, 그래서 좋은 것 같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뭐?
밴댕이 말고, 아, 밴댕이.
병어. 저 병어잖아.
병어, 그래. 하나, 둘, 셋, 한 8마리인데 30,000원이다.
우와, 싸게 싸네.
싸다, 그치? 마트에 좀 비싼 편이잖아, 밴댕이. 아, 예.
엄청 크다.
처음 봐. 아. 벗긴 건가 아니면 왜 이렇게 하얗지?
그러게. 이렇게 생 색깔은 처음 봤어.
오, 진짜 크지?
오.
목포홍어. 여기 너무 유명하더라.
진짜?
어. 진짜 크다.
아, 이쁜가 봐.
이거 네 마리 5만 원. 세 마리짜리. 요거는 한 마리 10,000원인데 세 마리 2만 원.
목포 목갈치장이 있구나. 그냥 칼치랑 달라요, 목갈치가?
한 마리 10,000원. 아, 요건 제주 칼치고 이거는 목포 먹갈치.
네. 목갈치.
어.
구이는 먹갈치가 맛있고 조림은 제주 칼치 맛있고.
이 속초거.
생물 오징어 10,000원.
몇 마리예요?
두 마리.
두 마리에 10,000원이에요? 아. 갑오징어가 진짜 많다.
그치?
와, 귀한가 보다.
어?
요만한데 15,000원이면은 꼬막도 생각하면 내일 꼬막비빔밥 해먹을까? 얘는 어떻게 팔아요?
지키기 한다 했지.
7,000원이에요, 키로에. 키로에 7,000원이고 3kg에 2만 원.
키로면 어느 정도예요?
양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키로가 얼마큼인지만 보여주세요.
네.
네.
잠시만요.
이게 게맛인가?
아, 1.4.
아니, 피무게도 있으니까 네, 이 정도가 1kg.
키로에 7,000원이면 괜찮아요. 요게 1이에요? 그 7,000원이에요?
네, 7,000원.
괜찮다. 소라가 더 싸. 감사합니다. 네. 이게 어떻게 해요?
이거 12,000원이에요.
12,000원이요? 괜찮네. 낙지는요?
이건 두 마리, 뭐야, 세 마리에 25,000원.
세 마리 25,000원. 한 국산이에요?
예, 국산이에요.
아, 세 마리 25,000원. 낙지 국산이에요. 충남산이요. 이 집이 좀 커.
네.
세 마리 하면 한 700g.
9마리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얼음 좀 넣어드려요, 어떻게?
넣어주시면 좋아요. 한 번만 묶어주시면 돼요. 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이거 강원도 문어, 이거는 전라도 문어.
피문어는 얼마예요? 키로에?
4만 원.
4만 원이요? 그렇겠다.
얘는 얼마게요?
같은 거 아니에요, 가격?
가격 틀려.
더 비싸요?
얘는 더 싸요.
아, 돌문어 더 싸요?
네, 예.
돌문어는 얼마야?
17,000원.
27,000원. 돌문어 싸다. 이건 뭐예요?
그거 돌멍게예요.
아, 얘가 돌멍게예요?
이게 돌멍게.
어?
이렇게 놔야지 잘 보일걸요?
이게 멍게 같아.
는 뿔멍게.
얘는 풀멍게요? 뿔멍게요?
이게 양식이고 얘네는 다 자연산이거든요, 세 가지.
아, 자연산이고. 돌멍게 처음 봤다.
멍게가 많네.
얘가 비단멍게. 키로면 몇 개 되는 거예요? 한
요 정도 사이즈면은 한 4마리.
4개요?
네, 뭐 요런 거는 대여섯 마리.
6개요.
자연산 타입 엄청 커.
자연산이라고요? 자연산이라고?
언니?
금냉.
15,000원이에요.
키로에 그래서 15,000원까지, 이제 급냉이가 떨어졌네.
아, 난 보여주네.
거의 계속 25,000원이긴 하다.
숙게가 25,000원.
저기 2만 원.
그러네.
아니, 저기 왕새우도 좀 넣어드리자.
돌게 살아있는 거예요?
네. 양식은
어, 그러네. 얘는,
전라도 가시면은 간장게장에서 나오는 반찬.
아, 그럼 얘 간장게장용인 거네요?
간장게장도 하시고 찌개 꽃게랑 똑같아요.
꽃게.
드시는 거는.
용어.
비치 어떻게 해요? 키로에 5만 원이요? 비싼 편이긴 하네.
이거는 6만 원에 팔고 이거 좀 작으니까 내가 5만 원에 주는 거야. 키로에 6만 원짜리야.
아, 진짜요?
아, 커.
풀빵도 팔아, 국화빵. 목걸이 있네? 네. 가보자. 이렇게 한번 먹어야 돼. 이렇게? 어. 아, 민영활어공장 엄청 유명한 곳입니다. 하는 직원분 진짜 많다. 진짜.
직원 10명?
물회인가?
어, 그래.
타코와사비랑 통게알.
가격이 엄청 괜찮아.
아, 공사하고 있다.
똑같이 엄청 많아.
이걸로 해보자. 아, 여기는 식당이야. 식당에 사람 엄청 많아. 봐봐. 저 식당도 가봐야 되나?
이것저것
<laughs> 우리가 사는 곳은 다 친절해서 좋아.
어, 그치.
다 친절하셔. 1시간 됐겠나? 빨리 가자. 와라.
주차장 끝에 정산하는 곳이 있습니다. 딱 3분 남기고
그래서 3분만 우리가 더 늦게 와서도 4,500원 될 뻔했어. 아까 앞에 있던 아주머니 4,500원 나왔거든.
1,500원 아꼈. 한참 아까워했잖아. 아줌마, 아, 4,000원 넘었어.
맞아.
막 이래서.
1시간 12분이었거든.
<laughs> 끝까지 봐? 아, 이 남의 주차장 뭐 가까이서 보게? 얼었을지 어쩔지.
살아있는 애들이었는데 죽었을까봐 긴장.
작업하는데도 계속 움직여. 이거. 이런 거 다 버려야 되거든. 깨끗하지? 보이지?
응.
됐다. 이러면 끝. 이렇게 다, 딴 데는 할 필요 없고 다리 위주로.
다리만 이물질. 손가락 조심.
짠.
뭘 흔드는데? 안 나오네.
짜?
맛있어.
맛있어? 와.
와, 맛있어.
슈값. 와사비를 하니까 괜찮네.
맛있으면 잘 어울린다, 그치? 타코 같아.
그니까.
술집 완전 완전, 그치?
타코. 타코. 비싸잖아, 타코.
참기름 너는 생각도 못했다.
살짝만 넣어, 이만큼 나왔어.
진짜 조금만. 참기름 넣으면 또 맛있지, 당연히. 근데 생각도 못해. 거의 다 먹었어.
참기름 맞긴 하네.
완성.
참기름 맞긴 하네. 탕탕이죠.
한국식이야, 한국식. 한국식 탕탕이는 원래 이렇게 먹지.
웃김.
그래, 이거지, 이거. 이 맛이다. 원래 탕탕이.
두 마리 다리 금방이야.
조금만 기도지, 연포탕이. 오늘 연포탕을 위한 기초 육수입니다. 여기에다가 멸치 좀 넣어가지고 멸치 육수로 끓여볼게요. 짠마늘도 몇 개 넣어서 좀 칼칼하고 개운한 맛을 주기 위해서.
뭐 넣는 건데?
후추도, 통후추.
통후추?
가루가 들어가면 좀 보기가 안 좋으니까 통으로 넣어.
냄새 좋다.
벌써 좋지? 키조개는 밀가루 묻혀 바락바락 좀 자기들끼리 이렇게 해서 씻어낼게요. 좀 튼튼한 버섯부터 넣고 배추에 약간 딱딱한 부분 넣고 조개.
그냥 두 개만 더 가야 돼.
큰 거.
한 마리. 한 거. 엄청 큰데? 와.
우와, 탱글탱글. 맛있겠다. 지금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낙지는 여름에 기운 없을 때 먹는 거라 했어.
맛. 기운 없는 소도 먹으면 힘나잖아.
하, 음식한다고 더웠다. 모양 너무 귀엽다. 이런 걸 먹다니.
거의 문어야. 문어 같아, 문어.
와.
문어지, 문어.
지금 딱 잘 생겼다. 딱 잘 생겼어. 와, 와, 대박, 대박. 진짜 맛있다. 해캄 엄청 잘 됐네.
잘 됐지? 질겨진다, 큰일.
빨리빨리 먹자. 빨리 건지자, 그러니까.
바로 질겨지네, 신기하게.
즐겨지면 안 되는데.
그래서 빨리 빼야. 오, 쓸 것 같은데. 높아서 안 보인다, 저. 빠진 게 아니라. 이게 왜 세 살 맞다는 걸까?
저기입니다. 반만 잘라줘. 지금 제일 최고 맛있겠다.
그래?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부드러워?
조용히 해, 빨리. 조개 내장 거의 없고 그 살 부분만 먹는 느낌이야. 그치? 관자살 그 부분만 먹는 느낌이지. 근데 진짜 관자살 그 탱글탱글한 그 부분 있잖아. 그 부분의 식감인데 맛은 완전히 대박이다.
해산물의 풍미가 와.
장난 아니지? 더위를 이기고 먹을 맛이다. 더위를 부시는 맛이다, 그치?
와.
부셔 부셔.
그래도 역시 소주지.
소주는 짠. 오, 맛있게 먹어.
그 후추 나니까 칼칼 올라와 좋지.
후추의 칼칼함이 좀 깨는 느낌이네.
고추 없이도. 그러니까.
소주 10분도 먹겠다.
좋군.
때운.
아, 팔이 약간 덜덜거린다.
할게요.
너무 칼질 많이 하고 얘 막 씻고 이래가지고.
즐거워서.
그런 게 있어. 잘 됐다. 이건 어제 산 씨앗이 들어간 젓갈이죠. 정남맘이 보내주신 아마씨 가루를 참깨 대신 살짝 토핑해서 오늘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크지 이것 봐. 꼬마.
대박이야, 7,000원치.
막걸리까지 준비했습니다.
먹자 빨리. 냉동실에 좀 넣고.
시원하게.
웃긴.
웃음. 이거야.
신기하게 차가워지면서 양념이 되게 가지?
그 양념? 응. 맛있다. 맛있다, 그치? 밥 조금만 안 짜니까 조금 더 많이 넣어보고. 맛있다 근데 진짜. 진짜 별로 안 짜고 맛있어.
밥을 이거만 먹어도 너무 맛있네.
진짜 맛있어. 여름에 입맛 없어 이거 그냥 물에다가 밥 말아가지고 이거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나 항상 입맛이 좋지만 진짜 안 짜, 그치? 밥 조금만 해도 돼.
그자.
응.
4.5일 되면은 차박 더 많이 갈 듯. ONC 두고 가야 되니 별로 시간 많고.
우리나라? 근데 사실 그렇게 안 했으면은 이만큼 빨리 발전 못하게 했지.
그건 맞지?
근데 이제 좀 살게 됐으니까 안 해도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치?
오, 이게 타고 들어가는데 지금?